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칠 절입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시금 블레셋과의 전쟁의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지금까지 블레셋과 벌인 전쟁에서는 다윗이 늘 승리하였는데 이번에는 상황이 쉽지 않았습니다. 다윗 스스로 나이가 많아 피곤해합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적장은 너무 강력합니다. 다윗은 죽을 위기를 마주하고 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죽음의 위기에서도 다윗에게 은총을 베푸셔서 구원해 주십니다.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사울 집안에 은총을 베푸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이 가장 위기의 순간을 만날 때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다윗은 신실한 부하들에게서 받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부하들의 신실한 사랑도 받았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등불로 인정하고 지켰습니다. 그들은 다윗이 왕이기 때문에 단순히 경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을 이스라엘의 생명과 같은 존재로 존중하고 진심으로 지킨 것입니다. 그가 약하고 힘없는 기브아 사람들, 죽은 사울의 집안을 존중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이 부하들의 존중과 사랑을 받게 해주셨습니다. 사울은 전장에서 죽을 때에 그를 지켜줄 부하가 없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전장에서 그를 지켜줄 부하들이 있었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 후사 사람 십브개, 베들레헴 사람 야레오르김의 아들 엘하난, 삼마의 아들 요나단 등입니다. 그들은 출신, 신분, 지역도 모두 다르지만 그들이 상대해야 하는 블레셋 적군은 엄청나게 강하였지만 목숨을 걸고 충성하며 다윗에게 은총을 베푸는 부하들이었습니다. 어떤 삶의 위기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웃에게 베푼 은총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보답해 주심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위해 목숨을 내줄 수 있을 만큼 아끼고 사랑하는 이웃이, 친구가 있습니까? 우리는 이웃 사랑을 나누며 성도들과 그리고 우리의 주변 지인들과 교제 나누고 있습니까? 우리 곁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전장에서도 베풀어졌고 일상에서도 베풀어지고 우리의 관계 가운데서도 베풀어집니다. 그 하나님의 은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실천하고 아름다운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진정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